아, 그냥 뭐 심심해서 한번 해보는 거지. 씨발 8강을 뛰어야 똑같은 거가. 잡밥이네 이거. 뭘 해도 안 좋네. 강화할 거면 잠시 어떤 팁을 또 해주시려고 또 <clears throat> 순간이동 주문서 쓰고 마을 밖으로 나왔어요 형. 성공몹이 때리는 장소. 성공몹이 어딨노? 여기 성공몹이잖아. 잠시. 자, 배워봅니다 햄한테. 자, 우리 행님 말이 맞으면 성공이 아니네. 랜덤 성공몹이 떨어지는. 여기. 요 성공몹이잖아. 랜덤 장소. 여기 있네. 랜덤 성공. 들어 마하면서 바로 가. <laughs> 형님, 진짜. 어? 자, 다시. 되네, 이게? 네, 일단 내 형님 말 듣고 한번 계속 한번 해볼게요. 이건 책임 못 진다고요? 아, 네, 형님한테 뭔가 좀 낚이는 것 같은데. 이거 성공몹이다, 이거. 두드리 맞고. 자, 바로 강화. 이거 9강 되면 또 살아있는 거지. 과연. 어? 이걸 성공해? 어? 이거 성공 확률이 28%였는데? 근데 이게 4621인데. 4621인데. 있어봐, 형들. 뭐가 계속, 이거 아직 아니야. 10강 만들어 볼게. 기다려봐. 아, 지금 무기가 더 좋아. 와, 42. 봐봐, 42 원거리 데미지 4% 462잖아. 이거는 뭐 그냥 3, 5잖아. 이게 더 좋아. 그래서 무조건 강화시켜야 돼, 저거.
그러니까 믿기도 애매하고 안 믿기도 <laughs> 애매하고. 6강에서 딱 한 번만 된다는데 나 지금 연속 두 번 성공했잖아. 세 번의 기적까지 한번 가보자. 됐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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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자, 두드려 맞는다. 이거 성공하면 10강 아이가. 야, 10강 성공하겠나? 확률 10%. 확률 10%에 2강 동시에 터질 확률 아까 3%였나? 몇 프로였나 방금 형? 잠시만, 내가 잠시 빠꾸 해갖고 다시 한번 볼게. 몇 프로였지? 8%. 두 개 터질 확률 8%거든 형? 10% 대 8%거든? 10% 8%. 근데 형들, 내 잠시만. 진짜 죄송한데 진짜 잠시만요. 원래 내 강화 눌려놓고 담배 피는 거 좋아해가지고. 10강 뜨면 이거 살아있는 거야, 이가. 맞다, 이가. 형님들, 내 진짜 죄송한데 담배 빨리 태우고 올게요. 죄송합니다. 담배 피고 오는 동안에 물도 한번 빼고 왔습니다, 형님들. 아. 야, 근데 이거 되면은, 이게 되면은, 씨, 버그 아이가? 되면은. 어? 우와! 우와, 씨발! 뭐야? 우와, 맞아 있네. 우와, 씨, 뭐야? 와, 이게 뜨나? 어? 야, 씨.